안녕하세요. 다현이네 성주참외입니다. 지금 아침 6시 50분쯤 됐어요. 저 보면 이렇게 해가 떴습니다. 저희들은 6시에 와서 지금 참외를 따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 40분 땄어요. 한 동에 한 40분 땄는데 저쪽으로 가볼게요. 여기선 1, 2, 3, 4, 5, 6 참외가 6동이 있다고 저번에 제가 얘기를 했었고요. 근데 아침에 약간 쌀쌀하네요. 그런데 지금은 담요를 안 꺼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맨 첫 번째 동에 거 먼저 참외를 땄습니다. 따고 나왔는데 양이 많진 않아요. 이렇게 6바구니를 땄습니다. 저번보다는 크기가 조금 커졌는데, 이렇게 요 정도 커졌는데 그래도 참외가 아직까지는 작네요. 그래서 여기에 6바구니를 땄고 이제 두 번째 동에 가서 참외를 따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두 동을 따고 이렇게 두 동을 따서 여기 또 바구니에 또 담았습니다. 노란 빛깔이 참으로 예쁘죠. 좋습니다. 그래서 하는데, 아이고, 저 안에 이제 벌써 우리 신랑은 따고 있는데, 아이고, 허리가 아파서 좀 쪼그리고 앉아 있습니다. 그리고 하우스 바깥에 요 꽃 풀인데 보라색 꽃입니다. 별로 우리한테 도움이 안 되는 꽃입니다. 7시 반 지금. 아이고, 햇살은 벌써 저 위에까지 또 떴네요. 우리 신랑이 부르기 전에 다시 또 참외 따러 들어가겠습니다. 이제 지금 시간이 8시 10분입니다. 세 동을 따고 이제 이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요 4번 동에 있는 곳을 이제 참외를 따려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이제 다 따고 작업장으로 향합니다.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.